PRUGIO.
최근 이러한 보복주차 행위가 재물손괴죄에 해당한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푸르지오 구독자 여러분. PRUGIO 라이프 채널에서 부동산 법률 문제를 해결해줄 하서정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어떤 사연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한데요. 영상 마지막에 진행하는 구독자 이벤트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며칠 전 아파트 주차장에서 두 칸을 사용하여 주차한 차량을 보았는데요. 저번에도 같은 차량이 그러더니 이번에도 그러더라고요. 심지어 주차할 공간이 많았는데도요. 요즘 민폐주차 참교육 얘기가 많던데 이 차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보복주차 인증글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주차 시 차량당 한 칸을 이용하는 것이 기본적인 주차 질서인데, 이를 어기고 두 자리의 주차 공간을 차지한 민폐 차주에게 보복하기 위해 해당 차량의 앞뒤를 막거나 바짝 붙여 주차하는 것을 보복주차라고 합니다. 차량에 물리적인 피해를 주는 것은 아니지만 차주가 차량을 움직이지 못하게 함으로써 보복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보복주차 행위가 재물손괴죄에 해당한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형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재물손괴죄는 타인의 재물 등을 손괴, 은닉, 기타의 방법으로 그 효용을 해한 경우에 성립하는데요. 여기서 재물의 효용을 해한다는 것은 그 재물을 본래 사용 목적에 제공할 수 없는 상태로 만드는 것으로, 이는 일시적으로 그 재물을 이용할 수 없거나 구체적 역할을 할 수 없는 상태로 만드는 것도 포함됩니다. 대법원은 보복주차 행위가 비록 물리적 훼손이나 기능적 효용을 감소시킨 것은 아니지만 차량 앞뒤에 제거하기 어려운 구조물을 바짝 붙여 놓는 행위는 유형력 행사로 보기 충분하고, 이로 인해 차량을 운행할 수 없게 돼 일시적으로 본래 목적대로 이용할 수 없게 된 이상 효용을 해한 것으로 보고 재물손괴죄에 해당한다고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주차구역 이면 사용 외에도 아파트 주차장 출입구를 막아 고의적으로 다른 입주민들 차량의 출입을 방해하는 등 공동주택 주차장 내에서 빈번하게 분쟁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보통의 아파트 주차장이나 공동생활구역 실내 주차장들은 사유지로 분류되어 법적인 제재를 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또한 현재 도로교통법상 아파트 주차장 출입구가 도로에 해당되지 않고 주차 금지구역으로 지정돼 있지 않아 주차 위반 경고장 정도 부착하는 것 외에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법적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공동주택 주차장에서의 고의적인 출입 방해와 무개념 주차를 막기 위해 지난 8월 31일 새로운 개정 법률안인 공동주택 주차장 분쟁 해결을 위한 3법이 발의되었습니다. 이 개정 법률안은 주차장법, 공동주택관리법, 도로교통법을 일부 개정한 것으로 아파트 등 공동주택의 부설 주차장 출입구를 주차 금지 장소로 추가하고 주차 질서 위반 시 지자체 장에게 견인, 과태료 처분 등 행정조치를 요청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만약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고의적인 출입 방해 및 주차구역 이면 사용과 같은 주차 질서 위반 시 즉각적인 견인 등 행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주차 피해의 종류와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더 이상 속앓이 하지 마시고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퀴즈! 보복주차는 땡땡땡땡에 해당한다. 이는 무엇일까요? 자세한 이벤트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퀴즈 이벤트가 이어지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파트 생활 법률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이쪽에 뜨는 메일 주소로 사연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